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음성인식 기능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버튼 하나 만들고요. Dog, dog, dog. 발음이 좀 안 좋아가지고 다시 해보겠습니다. Cat. 네, 제가 예전에 만들었던 앱인데 이렇게 어떤 얘기를 하면 바로 그 음성을 인식해서 뭔가 뿌려주는 그런 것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같이 만들어 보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안드로이드 스튜디오가 준비되시면 같이 따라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제가 미리 한번 해봤는데 그냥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New project 하시고요. 저는 이 버튼을 하나 쓰려고 해요. 그래서 이 버튼 있는 걸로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냥 뭐 그대로 하시죠. 좀 구분을 하기 위해서 speak라고 할게요. 영어가 짧네요. 자, 이거를 프로젝트를 하나 띄웠죠. 이 프로젝트는 그 버튼만 하나 생길 거예요. 그 버튼을 누르면 제가 마이크가 뜨고 거기에 음성을 얘기하면 이 Hello World 찍었던 곳에 제가 말한 거를 찍게 해주는 약간 음성 메모 같은 거를 해보고 싶어요. 자, 해볼게요. 이거부터 text view를 그대로 사용할 거니까 여기에 이렇게 해볼게요. 안드로이드의 ID 있죠? ID를 뭐라고 할까요? 텍스트, 이름 짓는 게 참 어려워요. Text view, 음성, voice라고 할게요. Voice, text view, voice. 그리고 크기가 지난번에 보니까 좀 작아가지고 텍스트 사이즈를 사이즈, text size네요. Text size를 20 dp로 할게요. 자, 요렇게 하면은 이 text view 찍히는 중간에 Hello World 찍었던 화면에다가 제가 찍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 그러면 이 함수가 이게 언제 불릴 수 있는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자바의 메인에 있을 거예요. 메인에 있고 여기 바로 있네요. Fab. 이게 버튼이거든요. 액션, floating action button은 floating이라는 건 떠다니는 거고요. 액션은 이렇게 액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눌릴 수 있는 버튼이다. 그럼 얘가 떠다니는 버튼이 하나 있는 거고, 얘가 요걸로 지금 생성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어디선가 지금 선언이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자, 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어디서 선언이 되어 있을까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 자, 여기에 floating action button이라고 요곳으로 하나가 선언이 돼 있어요. 요 정도 크기로. 아, 마진이니까 간격이죠, 간격. 그런 식으로 bottom end, 그러니까 오른쪽 하단에 이러한 모양으로 준비가 될 거예요. 자, 이 버튼을 인식해서 자, 하나 가져왔고 fab이라고, 그리고 fab의 set on click listener, 그러니까 이 버튼이 눌리면 여기 함수로 뜨는 거예요, 지금. 이거 한번 그냥 바로 실행해 볼게요. 어떻게 되나? 기본적인 그 template에 있는 것이고, 요거 바로 프로젝트로 new 해가지고 해본 거예요. 여기다가 이걸 눌렸을 때 음성을 인식하고 그거를 text view 아까 거기에 뿌려주는 걸 해보려고 합니다. 자, 실행이 됐네요. 자, 요 버튼이 생긴 거예요. 버튼. 아, 요게 이렇게 뜨는 거네요. 그 replace with your own action이라고 요게 snack bar라고 밑에 이렇게 뜨는 거네요. 움직이는 floating은 floating인데 움직이진 않고 여기 떠 있는 느낌으로 액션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제가 이제 하려는 거는 얘를 눌렸을 때 음성을 인식하고 여기에 뿌려주는 걸 해볼게요. 바로 할게요. 자, 제가 준비했던 거를 좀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자, voice task라고 new voice task로 요건 뭐냐면 이게 요 버튼이 눌렸을 때 요 함수를 호출하게끔 하는 건데 이거 아직 생성이 안 돼 있죠. 자, 이거는 제가 하나 따로 선언을 했어요. 이게 async task 때문이에요. async task 잠깐 말씀드릴게요.
자, async task 때문에 여기 밑에 추가할게요. async task. 자, sync, async가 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sync 개념이 있고요. async 개념이 있어요. 한국말로 하면 동기, 비동기. 함수를 이렇게 호출을 해가지고 이 함수가 올 때까지 여기서 머물러서 기다리고 있는 그런 것이 동기입니다. 그래서 응답이 받으면 다음 함수를 또 다음 줄을 실행하는 방식이고요. 비동기는 이렇게 함수를 딱 호출을 했는데 호출하자마자 이 함수만 정상적으로 호출되면 다음 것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같이 실행이 되는 거예요. 자, 비동기로 하게 됐을 때의 장점은 이거가 실행되는 동안 이 앞에서의 화면이 자유롭게 또 움직이는 거예요. 실행을 하고도 여기서의 또 다른 액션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비동기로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안드로이드 앱 개발을 하다 보면 네트워크 통신 같은 것도 비동기로 해줘야 돼요. 왜냐면 그 화면 안에서 네트워크라든가 뭔가 다른 동작을 하는 동안 아무런 버튼이 눌리지 않는 것을 안드로이드는 그거를 원칙상 그렇게 해주질 않아요. 왜냐면 그렇게 되면, 그렇게 프로그램 짜버리면 이게 이 화면이 멈춰버려요. 그게 응답되는 동안 이 화면이 멈춰버려요. 그거를 허용하지 않음으로써 원활한 프로그램을 진행시키고자 하는 걸 룰처럼 만든 거죠. 그래서 비동기로 얘도 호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개념은 여기까지 개념만 아시고 이렇게 프로그램 소스를 짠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자, 한번 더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한 거는 voice task 이런 식으로 비동기로 호출을 하는 거예요. 자, 실행을 하고 얘는 끝나버리는 거예요. 실행만 해주고. 자, 실행을 딱 띄워주면 어디로 가냐면 여기 async task로부터 상속을 받아서 확장을 받아서 voice task라는 클래스를 만들고 이 클래스가 실행이 됩니다. getVoice라고 함수를 하나 호출을 하는 거예요. try catch인 거고 이 함수를 하나 호출을 하고 getVoice로 호출하고 실행이 되면 실행이 끝나고 나면 여기로 호출을 하는데요. 자, getVoice 함수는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면 요거를 제가 지금 만드는 쪽에 한번 넣어 볼게요.
Get voice가 아직 여긴 빨간색으로 나왔죠? 안 보이죠? 자, get voice를 넣겠습니다. 자, get voice가 이제 오늘 핵심적인 사항인데, 자, 여기서 설명을 잠깐 드리면 intent를 호출해요. intent에 의해서 그 지금 음성 인식하는 그 activity가 호출이 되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 recognition speech라고 그 옵션을 주고 set action을 주고 그다음에 요거는 language mode예요. 어떤 언어로 할 것인가이고 그 다음에 어떤 형태 free form으로 받겠다 뭐 이런 옵션 사항이에요. 그 중에서 한국어를 인식하게끔 하려면 ko kr 이렇게 language를 세팅을 해주면 얘는 이제 한국어를 인식하게끔 되는 거죠. 그리고 start activity, 그러니까 activity를 이 음성 인식을 할 수 있는 그 창이 화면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getVoice를 함수로 호출을 합니다. 여기까지 하면 화면에서 음성 인식하게끔 하는 것이 뜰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바로 그냥 실행. 자, 바로 됐네요. 보겠습니다. 아, 떴죠? 음성 인식만 뜨고 이거 깜빡깜빡하고 아무런 반응은 없어요, 아직. 그 뒤에 아무런 처리도 안 해줬기 때문에 그런 거고. 자, 요때 제가 아까 하다가 해보다가 좀 알았는데 이게 음성인식이 안 되는 경우, 음성을 이 그 virtual device에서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이 메뉴에 보면은 하단에 이게 있어요. 그 마이크로폰이라고 마이크가 설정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virtual microphone uses host audio input 요거를 해줘야 되더라고요. 안 되시는 분들 요거 한번 체크를 해보세요. 이렇게 체크를 하고 이렇게 음성인식 하면 이거 아무것도 안 뜨잖아요. 자, 요거를 딱 누르고 다시 해보면 마이크로 이렇게 인식되는 모습이 보이죠. 자, 여기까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안 되시는 분들은 한번 그렇게 해보시고요. 자, 뭘 해보고 싶냐면, 자, 그 음성 받은 것을, 자, 음성 받은 거를 화면에 아까 그 text view에 한번 찍어 볼게요. 찍는 거는 좀 이제 몇 번 해보신 분들은 이제 아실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찍어야 되냐? 자, 요게 그 activity가 다 결과를 화면에 이제 activity가 뜨고 나서 그것에 대한 결과물을 request code 2번으로 결과값을 다오라고 정의를 한 거예요. 자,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준비했던 소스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거 함수를 하나 가져올게요. 제 요거 같은 경우는 그 GitHub에 한번 소스를 올려놔 볼게요. 소스를 올려놔 보겠습니다. 이게 좀 타이핑하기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이렇게만 보여드리고, 자, 설명은 다 드릴게요. 자, 그 activity result라는 거는 이런 식으로 불려지는 activity for result라고 불려주는 이 함수가 activity가 호출이 다 끝나고 나서 호출되는, 자동으로 호출되는 함수예요. 자, 여기가 이제 불려지는 거예요. 그럼 request code는 2번으로 했잖아요. 자, 2번으로 들어오는 거죠. result code는 OK인 거예요. OK면 가는 거예요. 자, OK면 이쪽으로 정상적으로 호출이 됐으면 이건 거고, 그 응답에 대해서 데이터를 result로 받아오는 거고, result에서 0 값을 부르면 이게 방금 음성으로 받아들인 그 내용을 담을 수 있는 그 위치라고 합니다. 자, 그 위치를 저는 이제 토스트로, 토스트는 이게 순간적으로 한번 찍어주는 거거든요. 그걸로 한번 찍어주고, 제가 아까 준비한 화면, 텍스트 화면에 한번 뿌려줘 볼게요. 아까 뭐였죠? 이름이? 텍스트였나요? 아까 이름이 자, TV voice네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TV voice. 자, 여기다가 찍어주세요 라고 set text를 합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요, 화면에 정상적으로 찍어주라는 거예요. 자, 찍어주라는 겁니다. 이 값을. 자, 다시 한번 또 실행해 볼게요. 실행이 됐습니다. 자, 요즘 이렇게 음성인식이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그쵸. 자, 요즘 이렇게 음성인식이 잘 되게 잘 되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잘 찍히죠? 자, 또 조금 어려운 거 해볼까요? 동해물과 백두산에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잘 되죠. 조금 더 긴 거도 예전보다 음성 인식률이 너무 좋아요. 요즘 여러분 건강관리 정말 잘 하시고요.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잘 되죠. 제가 생각한 거는 지금 UI는 조금 더 이쁘게 그냥 이렇게 다듬어 가시면 되는 거고, 그건 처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다르고, 이쁘게 하시면 되는 거잖아요. 이 핵심적인 기능은 하나 가지고 계시면 이 음성 인식을 해서 이렇게 메모 같은 거나 아니면 제가 아까 했듯이 아이들용 앱을 만들 때 굉장히 유용하고요. 어른들 것도 저 예전에 만들었던 어머니를 위해서 만든 찬송가 앱도 그 음성으로 이렇게 찾을 수 있게끔 해드렸었거든요. 예전보다 그 인식률이 되게 좋아져서 예를 들면 이렇게 걸어가다 메모 같은 거를 급하게 해야 된다. 그러면 음성 메모장 이런 것도 만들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DB에 바로 저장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길을 가다가 자기가 생각나는 뭐 있으면 이렇게 타이핑 치기도 좀 힘들 때 이렇게 버튼 하나 누르고 메모를 하면 그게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 시간에. 그리고 나중에 리스트로 보여주고. 그러면 음성 메모장이 또 간단하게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아이디어를 더 하셔가지고 이 기본 그 기능을 가지고 뭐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재밌게 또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제가 소스는 뭐 아주 자세히는 설명 안 드렸지만 이게 사실 다예요. 이렇게 하시면은 이런 기능을 추가하시거나 이런 기능에서 확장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더 좀 유용한 기능들, 좀 재밌는 기능들을 앞으로도 계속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